자기야, 좀 빨리 나와. 늦겠어. 어?
네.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잠깐만, 가만있어 봐. 왜 그래? 어디 아파?
아 몰라. 갑자기 몸도 으슬으슬하고 머리도 띵하고.
왜 그래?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더니, 어? 왜 그래? 뭐 추석병 걸린 거야?
아, 뭐 아니야. 추석병? 그게 뭐야?
아니, 뭐 그런 거 있잖아. 당신 뭐 차례 준비하랴, 뭐 시누이들 생각하랴, 뭐 그런 생각하다 보니까 뭐 갑자기 아픈 거.
아, 아니에요.
아니야?
네.
아, 큰일 났네. 아, 뭐, 그, 그래, 걱정하지 필요 없어. 가면은, 어, 별거 없을 거야. 우리 그 형님네도 출장 가고, 또 우리 어머니가 차례상 이렇게 다 차려놨을 테니까 자기 그냥 몸만 가면 돼.
어, 진짜?
그래.
아, 아 여보, 빨리 가. 우리 어머니 기다리시겠네. 어머니! 아우!
안녕하십니까. 과거로의 시간여행 Back to the 뉴스의 김원효.
아름다운 추억을 배달해드리는 심진화입니다.
네, 아름다운 명절 추석을 맞아 저희 두 사람도 추석 비미 입어봤는데요. 아, 우리 심진화 씨 너무 이뻐요.
어우.
예? 왜 이렇게 이뻐요? 원래 이뻤나?
아, 그럼요. 원래 이쁘기도 하지만 이 통통한 제 몸매를 이렇게 탁 싹 가려주고, 그래서 제가 한복을 너무 사랑합니다.
야, 야, 한복한테 고마워해야 되겠다.
네, 한복 고마워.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듬뿍 담은 명절이 바로 추석이잖아요.
그렇죠.
추석은 예로부터 음력 팔월 십오일, 온갖 곡식이 무르익는 결실의 계절, 한복판에 있는 우리의 전통 명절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한 해 동안 열심히 땀 흘려서 농사 짓고 가을에 들판 추수를 끝내면서 아, 먼저 조상들께 감사의 차례를 지내는 진짜 착한 명절이죠.
네, 착한 명절 맞습니다.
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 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이 말은 아무리 가난하고 어렵게 사는 사람도 이날만큼은 함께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이렇게 정을 나눴다는 말에서 비롯됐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가을 한복판에서 만나는 추석 천구백육십 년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때 그 시절로 슝슝!
Back to the 슝슝!
풍성한 가을.
풍성한 가을. 그렇죠. 가을에는 이 추수 정말 얼마나 풍성한 날입니까?
네. 아우, 벼다.
이 우리나라가 어, 모든 곡식들이 잘 자라서 풍년이 되면
지난 구월 이십팔일 수원에 있는 농촌진흥청 작물시험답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한 삼부
네.
그것처럼 국익이 되는 게 없거든요.
요인, 외교사절 등 많은 동농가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오 회 벼베기 대회가 베풀어졌습니다.
그렇죠.
이건 수수.
풍성한 가을과 함께 오곡백과가 무르익은 황금벌판. 온갖 고난을 이겨낸 우리 농민들의 노력은 헛되지 않아 알찬 결실을 거두게 되었으니 추석을 맞이한 즐거움과 더불어 온 국민들은 햅쌀로 떡을 빚고 햇과일을 괴어가며 선영을 찾아 성묘하고 풍성한 수확을 감사드렸습니다.
밤, 사과, 아우 좋다. 추석에는 이 햇살, 햇과일 이게 어, 중요하죠.
햅쌀. 야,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요, 추석 명절은 며칠 전부터 그렇게 들뜨고 설렜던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너무 설렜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어느 집이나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네.
추석 빔에 음식 준비에 명절 준비하면서 느끼는 기분 최고였잖아요.
야, 그 전 부치는 냄새. 아, 정말 환상이잖아요.
네. 그쵸.
일단 먹을 게 많아서 좋고, 오랜만에 만나는 친척들이랑 뭐 신나게 뛰어놀아서 좋고.
네. 맞아요. 세월이 흐르면서 추석 풍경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지만 가끔씩 그리운 지난 시절의 추석 풍경, 아련한 추억도 함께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네.
응답하라! 그때 그 시절!
함께 보시죠.
보시죠!
이것은 추석을 하루 앞둔 장거리의 풍경입니다. 풍성진 햇과일, 햅쌀,
지금도 그렇지만
물건 흥정하는 어머니들, 아버지들,
네.
예전에는 진짜 추석 전에
물건과 사람이
어우,
장 보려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빈틈없이 들어찬 시장에는 명절의 기분이
그래요.
전통시장에
넘쳐 흘렀습니다.
네.
많이 몰렸단 말이에요.
그쵸.
팔월이라 한가위 조상님께 제지내고 성묘하는 날, 하루의 보리를 캐고
음, 어, 어, 한복
뜻깊은 날 아니에요.
뜻깊은 상점가는
입은 거 봐. 너무 귀여워.
꽃꽃이
아유.
들썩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신고.
네.
비개인 오후의 서울 거리에는 새옷 입은 어린이들이 이곳저곳 몰려다니며 널뛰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근데 요즘 한복을 많이 안 입어서
모처럼 맞은
어,
참 아, 좀 아쉬워요.
명절의 하루를 영화로 즐겨보려는 영화
그쵸.
예전에는 명절 되면은
팬들은 극장마다
예.
뭐 자연스럽게 한복 입고 한복
조만원을 이루었습니다.
맞아요.
입은 모습이 오히려
한편 비나리는
네.
자연스러웠는데
쓸쓸한 공동묘지에는 조상의 공덕을 추모하며 벌초의 정성을 들이는 사람들도 여기저기 보였습니다.
추석에 항상 성묘를 하잖아요. 벌초하고.
이번에도 우리 성묘하러 가야죠.
그쵸. 오, 강강설레, 강설레.
강강술래 강강술. 아, 저 강강술래 하면서
국가재건을 위해서 검소하게 만든 팔월 한가위 날, 공보부에서는 시민들을 위안하고자 여러 가지 명랑한 행사를 베풀었는데 한국의 집에서는 외국 사람들을 초대해서 유서 깊고 전통 있는 우리 민속예술을 보여주었습니다.
추석날 되면요, 어, 정말 많은 뭐 민, 민속 공연, 놀이 많습니다.
추석놀이. 네. 네.
뭐 강강술래, 승무, 농악, 가야금 연주 등 볼거리가 얼마나 많아요.
어, 네. 그쵸.
그리고 덕수궁에서도 전국 민속예술 경연대회를 베풀어 대성황을 이루었는데 이것은 향토문화진흥에도 크게 이바지할 것입니다.
봉사활동 아니에요, 저?
어, 맞아요.
그죠?
한편 창경원에서는 시민위원회 밤을 개최했으며
뭐를
야,
다채로운 민속예술의 흥취 속에
행사를 되게 많이 하네요.
시민위안의 방음.
예, 창경궁에서.
새나라의 첫 추석은 시민들과 더불어 뜻깊고 즐거운 하루가 되었습니다.
아, 저기 광화문 앞, 그 광화문 거리네요.
그래요?
예.
와, 이랬구나.
민속농악 시가행진. 아, 예전 광화문.
어.
시청 앞에서도 막 사람들이 어, 지금 우리 응원전 할 때처럼 모여서 추석을 저렇게 즐기는 거예요.
어, 어. 와. 지금 한창 고향 찾아가는 귀성길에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맞습니다.
추석하면 역시 가장 그리운 것이 고향집이죠.
네, 민족 대이동이라고 하잖아요.
네.
전국의 고속도로가 정체되고 열차표가 매진돼도 우리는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어?
그렇죠.
고향집 향한 발걸음은 절대 막을 수가 없어요.
과거 추석 귀성길의 풍경은 지금보다 훨씬 더했을 텐데요. 그때 그 시절의 귀성길과 고향을 갈 수 없어 그리움이 더한 사람들의 추석 풍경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
여기는 휴전선 근처 민통선 북쪽입니다. 평소에는 민간인들의 출입이 통제되는 이 지역에서 추석 성묘가 이루어졌습니다. 육군 야전군 산하 장병들의 안내를 받아 이곳에 온 성묘객들은 조상들께 올해 풍년을 감사하고 이곳을 자유롭게 드나들 통일의 그날이 오기를 기원했습니다.
연휴가 유독 길었던 올 추석 명절에는 고향을 찾은 귀성객들도 많았습니다.
아, 저는 너무 많이 봤던 그림이에요. 전 항상 이 그림을 봤거든요.
고향집에서는 햅쌀로 빚은
추석하면은 역전, 어?
아, 그렇죠.
송편과 과일을 놓고
저 맨날 이렇게 터미널
터미널.
조상께 차례를 올리고 성묘를 하면서 해우의 정을 나누는 데 비해서
가가지고 버스 기다리고. 이것도. 아, 아빠랑 성묘 다니고 이렇게 절하고 그랬었는데.
서울을 비롯한 대도시는 도시 전체가 텅 빈 느낌을 줄 정도로 허전했습니다.
그렇죠. 도시에, 도시에 있는 분들이 이제 쫙 빠지는 거죠.
어, 네.
고향길 가고.
그러네요.
그러나 풍요와 감사의 축제의 뒤안길에는 천막에서 혹은 가건물에 못질을 하면서 명절을 보내는 이웃이 있었습니다.
또 기쁜 마음 뒤에는 또 저렇게 수재민
음, 네.
지난번에 수해를 입은
수해가, 아.
분들하고.
수재민들 중에는 아직도 학교 강당에 수용된 이들이 있었는데 그 상황 중에도 차례상을 차리고 조상께 감사의 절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 저런 분들을 잘 돌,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올해도 태풍이 많이 왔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좀, 어, 한편으로 좀 안타깝죠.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충청북도 단양에서 수해를 크게 당한 성신양회 단양공장의 경우 생산지 근로자들이 추석 상여금은 물론
아,
음.
휴가까지도 반납한 채 추석 당일에 합동으로 차례를 지내면서
또 저분들은 이 일을 계속 하셔야 되니까 저렇게
네.
일터를 굳게 지켰습니다.
합동으로 차를 지내는 거네요. 아, 참.
남들이 긴 연휴를 즐길 때도 우리만은 일터를 재건해야 회사가 살고 우리가 산다면서 작업을 계속한 근로자들.
아니, 좀 저런 날도 어떻게 좀 돌아가면서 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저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이들이야말로 산업 평화를 일으키는
네,
예.
주인공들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내 진아대. 아, 이제 <laughs> 추석 이제 방송 끝나고 금방 갈게. 좀만 기다리래.
<laughs>
아, 영상 보니까 정말 빨리 당장 고향 가고 싶네요.
예, 가고 싶을 때 떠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돼요.
예.
아까 봤지만 그 실향민들, 수재민들, 추석에 일터를 지키시는 분들 얼마나 이 그리움이 크시겠어요.
아. 아, 그러네요. 주변에 그런 이웃이 있으면 먼저 찾아가서 음식 한 접시라도 나누고 따뜻한 마음도 덤으로 나누고 그럼 추석이 진짜 보름달처럼 풍성한 추석이겠죠?
네, 마음만큼은 완전 풍성하게, 하지만 소비는 조금이라도 알뜰하게.
네. 네.
이천십이 년 알뜰하고 살뜰한 추석 이야기, 잠시 후 한피디가 판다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Coming soon!
야, 저희보다 한복을 더 곱게 차려입은 남자 한피디가 판다의 한피디님 나와주셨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한피디님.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오늘 완전 새신랑 같아요.
네.
아, 옆에 신부만 있으면 딱 좋을 텐데.
예, 안녕하십니까. 한피디입니다. 예, 진아 씨처럼 옆에 아리따운 신부님만 있으면 그것만큼 큰 추석 선물이 저희 부모님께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주 큰 선물이죠.
아이고.
아, 저 같은 신부면 완전 로또보다 더 큰 행운이죠. 어, 왜요?
왜 그러세요 진짜.
왜요?
아니 그래도 선물은 좀 작게라도 준비를 해가야 돼요.
그렇죠. 부모님은 그래요.
아, 경기도 나쁜데 뭐 이런 걸 사왔노 하면서도 엄청 좋아하신다니까. 받을 거 다 받아요. 하지만 마음은 가볍게, 양손은 묵직하게.
맞아요. 네.
네.
오고 가는 선물 속에 정도 싹 트는 거죠.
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럼요.
아, 경기가 나빠도 명절은 명절인 것 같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처럼 추석이 낀 달이면 소매 판매가 급증을 하는데요.
네.
네.
이맘때쯤 형성되는 추석 선물 세트 시장 규모만 사조 원입니다.
허!
아, 추석 대목이 내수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죠.
근데 올해 연이은 세 번의 태풍으로 추석 물가가 너무 올랐잖아요.
네.
그래서 감사의 마음은 전하고 싶은데 마음만큼 선물 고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추석 선물 세트 트렌드를 살펴서 괜찮은 상품을 고르는 노하우가 더욱 필요한데요.
네.
경기도 살리면서 알뜰하게 추석 선물도 마련할 수 있는 방법 알아봤고요.
오!
두 분은 가장 받고 싶은 추석 선물이 뭔가요?
저는 애기요. 옷쌍둥이.
저도 애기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석 선물을 받았을 때 그 상자를 딱 열면 진아 씨처럼 아리따운 신부님이
네.
아.
아, 상자가 꽉 차겠네요.
어마어마하게 클
<laughs>
네.
겁니다, 아마. 네.
아유, 뭐 그런 말을.
아, 그런데 받고 싶은 추석 선물도 시대별로 변화가 왔다는 거 아세요?
오, 그래요?
어, 진짜요?
네, 천구백칠십 년대 최고의 추석 선물은 뭐였는지 좀 궁금하시죠?
아, 예.
네.
네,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천구백육십 년대 최고의 인기 추석 선물은 설탕과 비누 등의 생필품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서는 커피 세트 등의 기호식품이 주목을 받았고, 팔십 년대엔 고급화와 다양화로 명절 선물 문화가 정착되었다면 구십 년대는 선물 선택의 폭을 넓혀준 상품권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에 들어서는 웰빙 제품과 와인, 아이티 제품들까지. 추석 선물은 당시의 사회상을 반영하면서 다양하게 변화해왔는데요. 올 추석은 경기 불황에도 불구하고 추석 선물 판매가 작년에 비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느 해보다도 추석 선물 세트 구입의 양극화가 두드러지지만 아무래도 경기를 반영한 중저가의 실속형 선물 세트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만 원대에서 한 이삼만 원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올 추석 알뜰파 서민들이 가장 많이 구입하는 선물은 뭘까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통조림 및 생활용품 세트가 크게 우위를 차지하고요. 갈비와 과일 같은 신선식품도 꾸준히 소비되고 있는데요. 좀 더 실속 있게 추석 선물 고르는 방법 함께 찾아볼까요? 먼저 한우, 굴비 등 기존 인기 품목을 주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통업체들이 파격적인 가격에 잇따라 선물 세트를 내놓았기 때문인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한우도 십만 원 미만의 알뜰 실속 세트 선물 세트를 준비해서 고객님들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서 한우 세트 같은 경우에는 소, 소폭 전년 대비 상승을 했고요. 굴비 세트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저렴한 가격에 세트를 준비를 해서 전년 대비 한 십 퍼센트가량 매출이 늘었습니다.
굴비는 이십여 년 만에 최대 어획량을 기록하면서 지난해보다 십구 퍼센트 정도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들을 만나고 있고요. 한우 역시 사육 마리수 증가에 따른 가격 하락으로 유통업계 할인 판매도 많아 올 추석엔 실속 상품으로서 반응이 좋습니다.
어르신들한테는 보신 세트가 있을 거고 젊은 층에 대해서는 로스층에, 로스가 있을 겁니다.
추석 대목을 앞두고 가장 바쁜 곳 중 하나죠. 대량의 공급 물량과 품질 좋은 과일들이 이곳 청과 도매시장으로 모여 있는데요. 조금이라도 알뜰한 선물을 구입하려고 하는 실속파 소비자들의 발걸음도 함께 분주합니다. 연이은 태풍으로 신선식품 가격이 오를 것이 우려됐지만 다행히 대체로 전년 수준의 가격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년도에는 추석이 좀 빨랐었고요. 금년도에는 추석이 늦기 때문에 그 사과 품목에 있어가지고 품종들이 다양하게 지금 시장에 입하되고 있습니다.
사과 세트와 사과 배 혼합 세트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사과 열 개가 들어있는 특상품 오 킬로그램 세트가 삼만 오천 원, 대형마트의 비슷한 상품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저렴합니다.
포장은 다소 초라해 보여도 실속은 시장이 단연 낫다는 얘기입니다.
저 가격도 싸고 어, 맛도 좋고 여기 사장님이 또 친절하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오면 이렇게 먹으라고 사과도 하나씩 주시고 그래요.
정부도 전통시장을 찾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추석까지는 시장 주변 무료 주차를 허용하고 기업들도 천팔백억 원어치의 전통시장 상품권을 구입하는 등 시장 경기 살리기에 나섰는데요. 조금이라도 더 알뜰한 시장 경제와 함께 연이은 태풍으로 시름이 가득했던 농민들과 이곳 전통시장의 추석의 온기가 전해지길 기대합니다.
갈비, 굴비, 사과. 저 다 적어놨어요.
우와.
조금이라도 알뜰하게 구입하고 여기에 감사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서 선물하려고요.
아, 역시 알뜰하십니다.
네?
하지만 진아 씨와 대한민국 주부님들의 알뜰함과 센스가 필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뭔데요?
뭐요?
아, 바로 추석 음식입니다. 아, 명절이면 가족과 친지들이 모여서 풍성하게 음식을 장만하는데요.
네.
네.
반면에 버려지는 음식도 많다고 합니다.
맞아요. 명절 끝나면 바로 찬밥 신세잖아요.
그렇죠.
애써서 준비했는데 아까워요, 진짜.
아.
환경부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는 하루 평균 만 오천여 톤이라고 합니다.
네.
어머.
그리고 이를 처리하는 데는 십팔조 원이 든다고 하고요. 특히나 명절 후 음식물 쓰레기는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나 더 가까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와, 이거 문제네요. 아니, 그래도 추석에는 음식을 풍성하게 나누는 게 또 우리의 미덕인데.
그렇다면 이런 노력들은 어떨까요?
어떤 노력이요?
남은 음식을 버리지 말고 적극적으로 재활용하는 방법.
네.
오.
환경부에서 제안하는 그린 레시피 함께 귀 기울여 보시죠.
네.
그린 레시피 북은 명절 기간에 발생되는 많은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천십 년에 공모전을 개최를 해서 그중에서 우수한 수상작들만 모아가지고 저희들이 책자로 엮은 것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데 해마다 지출되는 비용 십팔조 원. 특히나 명절 후 증가하는 음식물 쓰레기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환경부가 나섰는데요. 그야말로 명절 음식의 재발견, 다양하고 똑소리 나는 재활용 방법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연간 가장 음식물 쓰레기가 많이 발생하는 기간이 추석이라든지 설이라든지 하는 명절 기간이 되겠습니다. 그린 레시피를 활용해서 최대한도로 그걸 다시 한번 재활용해서 드실 수 있도록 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온라인에 인기 있는 블로그에서도 자신만의 명절 음식 재활용 방법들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그중 한정옥 주부의 실천 방법을 들어보겠습니다.
아, 집에 냉동실에 먹다 남은, 질려서 먹다 남은 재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걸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똑같이 팬에다 기름 두르고 다시 데펴주고 데펴주면 다시 상해서 그냥 처지고 해서 아이가 모르게 버거에다 넣어놓으니까 너무 잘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요리가 탄생하게 됐어요.
생선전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크로와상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크로와상 빵을 칼집을 삼분의 이 정도 넣어주세요. 머스터드 집에 있으면 머스터드에 뭐 설탕이나 기타 다른 양념 섞으셔도 되고요. 그냥 하셔도 되고 빵에 살짝 발라주세요. 여기에 치즈나 야채 이런 거 넣어주시고 생선전을 넣으시면 돼요. 나물을 김밥 말듯이 위에 펴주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남자들도 손쉽게 도전해볼 수 있는 요리인데요. 명절에 많이 쓰이는 나물들을 달걀 지단과 함께 김밥 말듯이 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을 넣어 살짝 데친 미나리 줄기로 나물말이 지단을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
나물을 하실 때는 색이 칙칙하게 남는 것만 있을 때는 시금치나 저처럼 당근을 갖다가 같이 넣어서 색을 맞춰주시면 더욱 눈으로도 볼 수 있는 요리가 완성이 된답니다.
그렇네요. 눈으로도 볼 수 있는 요리로 변신했죠. 명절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나물이 초간단 방법으로 이렇게 멋지게 변신했습니다.
송편 그라탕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요즘 고구마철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구마하고 한번 궁합을 맞춰봤는데요. 고구마가 굳이 아니더라도 감자하고도 가능하니까 감자 쓰시면 돼요. 자, 저는 양파랑 파프리카를 약간 썰어서 넣으실 건데요. 이거를 넣으실 때는 살짝 팬에 볶아서 수분을 날려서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 집에 오븐이 있는데도 사용하시기 번거로워하시는 주부님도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그냥 후라이팬이나 철판 위에다가 올려서 불 올리시면 돼요.
남는 명절 음식, 조금만 더 신경 쓰고 노력하면 환경도 지키면서 알뜰하고 맛있는 변신이 가능합니다. 명절 음식의 재발견, 올 추석에 직접 도전해보시죠.
생선전 미니버거, 송편 그라탕.
뭐예요?
아, 이거 확 끌리네요. 제가 이번에 도전해봐야 되겠어요, 이거.
어, 나도 도전!
아,
조금만 신경 써서 실력을 발휘하면 환경도 지키고 색다른 맛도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한 피디님, 우리한테 이렇게 큰 추석 선물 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별 말씀을요.
네.
서로 감사의 마음을 듬뿍 나누는 명절이 바로 추석이죠.
네.
아마 지금쯤 많은 분들이 고향으로 이동 중이실 텐데요. 특별히 올해는 세 번의 연이은 태풍으로 시름과 피해가 크신 농어민분들에게 위로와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따뜻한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감사의 마음이 바이러스처럼 퍼지는 추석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우리 한피디님도 행복한 추석 되십시오.
과음 과식하지 마시고요. 예, 다음 주에 만나 뵐게요.
네, 두 분도 행복한 추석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는 더 멋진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민원을 들어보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는 시간, 전화신문고의 김원효입니다. 오늘은 한가위를 맞아 도로 교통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부고속도로 진입로가 있는 올림픽대로 남단에 나가 있는 심진화 교통통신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예, 심진화 통신원?
네네, 심진화입니다.
네, 지금 거기 교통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지금 빵빵 뚫립니다.
뭐라고요? 빵빵 뚫린다고요? 우와, 신기하네. 많이 막힐 텐데요.
막히긴 뭐가 막혀요. 빵빵 뚫려서 시원하구만.
아니, 심진화 씨, 거기 혹시 올림픽대로 남단 맞나요?
아니요, 북단인데요.
아니, 지금 남단에 가 있어야지 북단에 가 있으면 어떡합니까?
아이고, 남단에 못 가요. 차가 얼마나 막히는데 거길 가요. 아, 대기 한번 가봐요. 대기.
아니, 저, 저... 아, 참 성격 까칠하시네. 네, 다음은 상황실에 설치되어 있는 모니터로 서울 시내 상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TV가 있는 선릉역 부근인데요. 교통량이 적어 한가롭고 질서 있게 차량이 움직이는 가운데 저 봐라, 저 봐라, 저, 저 봐라. 오토바이 한 대가 유유히 사거리 지나오면서 막 앞바퀴를 들어가 봐라, 저 봐라. 쇼를 한다, 저 봐라. 아이고, 추석날 좀 먹고, 먹어. 저 급정거하면서 제자리, 제자리 돌게 하면서 막 넘어지네. 아이고, 저 봐라, 저 어떡하노. 사람들 도와줘야 되겠네. 죄송합니다. 다음은 경부고속도로 신갈 인터체인지 부근입니다. 네, 여보세요. 한진통신원. 네. 어디, 여보세요? 말을 여보세요? 한통신원? 자냐? 아, 아유, 죄송합니다. 교통체증이 워낙 심해서 차 안에서 잠이 들었나 봅니다. 민족 최대 명절 추석 교통질서를 지키는 시민의식 기본 아니겠습니까?
네네, 전화신문고입니다. 여보세요? 음, 네? 차 빼라고요? 아, 제, 죄송한데 지금 방송 중인데. 자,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아, 견인 안 돼! 아, 저기요, 잠깐만. 저, 전화신문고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좀 가볼게요. 차, 내 차!
하룻밤 지나서 저 초가집 안에 구수한 나무내 맡으며 오르는 새하늘 나르는 흰 구름 긴 숨을 한번 또 시작. 비치는 새 태양 참새 저두름 이 모든 것은 나의 새 세상. 뛰어라 염소야.
올 추석 연휴엔 전국적으로 삼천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대이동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네요.
와. 네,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다 보니 추석 연휴 기간 교통사고율이 높다고 하는데요. 특히 연휴 첫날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가 많다고 해요.
가족의 안전과 직결되는 것인 만큼 들뜬 기분, 조급한 마음 좀 가라앉히시고 귀성귀향길 모두들 안전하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참! 그리고 저와 같은 주부들 명절 스트레스 좀 덜 받도록 가족분들의 따뜻한 배려도 부탁드립니다.
아, 뭐 스트레스 제가 다 날려드릴게요, 그냥. 예, 싹 시원하게 고향길 안전하게 잘 갔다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거꾸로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원효 감사합니다.
심진화였습니다.
아, 이제 오늘 아 근데 중요한 건
추석이다! 전, 떡!
아 근데 아 고민이 되는 게 있어. 뭘 사드려야 될지 모르겠어.
뭐야? 뭘 사드려요? 요즘이 다 현금이야.
현금?
완전 좋아해, 현금이야.
아, 그래도 정성이 있잖아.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어. 어머니 고기 사드릴까 현금? 현금! 현금으로 고기도 사고 옷도 사고 다 사면 되지. 현금!
그게 안 좋다니까 요즘. 왜냐면 그렇게 따지면은 뭐 계좌이체 시켜주면 끝인데 그래도 뭔가 조금이라도 뭐 사, 뭐 음식이든 뭐든 이게 사.
현금.